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화이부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이부동의 뜻은 군자는 남과 화목하게 지내기는 하지만 무턱대고 남의 의견에 동의해 무리를 지어 어울리지는 않는다는 뜻의 사자성어이다. 사람과 사귐에 있어서 자기와 다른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할 줄 알아야 하며 줏대 없이 남의 의견을 따르거나 편가르기를 하지 말아야 함을 강조할 때 쓰인다. 군자는 타인의 의견을 포용하고 남과 사이좋게 지내기는 하지만 자기의 중심과 원칙에 어긋나는 것까지 동의하고 무리를 짓지는 않는다는 뜻이다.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이는, 즉 부안해동하는 것을 경계하는 말이다. 이와 반대되는 뜻의 사자성어로는 동의불화가 있다. 군자와 달리 소인은 이해관계만 서로 맞다면 자기의 생각이나 주장을 굽혀서까지 남의 의견에 동조하고 무리를 짓지만 서로 진심으로 화합하지는 못한다는 뜻이다. 화이부동의 출전은 논어의 자로 편으로 공자가 군자는 화합하지만 자기의 생각이나 주장을 굽혀서까지 남의 의견에 동조하지는 않고 소인은 이익을 위해서라면 남의 의견에 동조하고 무리를 짓지만 화합하지는 않는다라고 한 데서 유래한다. 또한 예기 공례 편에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자신의 의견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옳고 그름에 분별 없이 따르지 말라. 반드시 옛 성현들의 일을 모범으로 삼고 선왕의 가르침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 라면서 주관 없이 남의 말에 동조하는 것을 경계하였다. 또한 안자 춘추에서 안영의 고사에는 경공이 사냥에서 돌아오는 길에 양구거라는 신하가 경공을 맞으러 달려왔다. 경공이 오직 양구거만 내 마음과 맞는구나 라며 기뻐하자 안영이 그저 맞장구 치는 것뿐이지 어찌 마음이 맞다 하겠습니까? 라고 대꾸했다. 경공이 동과 화의 차이점을 묻자 안영은 이렇게 대답했다. 화를 음식에 비유하면 초, 장, 소금을 넣어 음식에 부족한 맛을 보충하고 지나친 맛은 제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의 요리가 되어 마음을 평화롭게 합니다. 군주와 신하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주가 잘못하는 것은 말해서 고치게 하고 잘하는 것은 북돋아서 그릇된 일을 못하게 하는 것을 마음이 맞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저 군주가 좋아하면 자기도 좋다 하고 싫어하면 싫다 하면서 맞장구나 치는 것을 동이라 합니다. 이것은 물로 물의 간을 맞추는 것과 같은데 무슨 맛이 나겠습니까? 여기서 동은 부안해동할 때 그 뇌동이다. 즉 자신의 뚜렷한 소신 없이 그저 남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을 말한다. 한마디로 군주의 말과 행동을 옳다고만 하고 군주의 잘못은 지적하지 않는 것은 단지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맞장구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이상 고사성어 화이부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